괜찮아. 모르시면 상관없어. 어쩌지. 알면 난리 날 텐데. 야호! 너무 신난다. 난 나쁜 딸이야. 돌아가야 해. 절대로 안 돌아갈 거야. 난 못된 인간 망종이야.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.
<clears throat> 보아하니 지금 속으로 엄청 갈등 때리고 있나 보군.
뭐?
척 보니 뻔하네. 가행보호 모친과 금지된 외출. 울 거 없어. 다 성장 과정이야. 약간의 반항은 좋은 거야. 건강한 거라고.
그럴까?
그럼 너무 오버할 거 없어. 이게 불효냐? 맞아. 엄마가 슬퍼할까? 당연하지. 하지만 겪어야 할 일이야.
슬퍼하신다고?
엄청.
마음이 찢어질까?
갈기갈기.
그래, 슬퍼하시겠지. 맞아.
당연하지. 난 너무 똑똑해, 젠장. 좋아, 인심 썼다. 그 제안 어떤 걸로 하자.
뭐?
그래, 고마울 건 없어. 돌아가자고. 자, 프라이팬과 개구리. 난 주머니를 찾고 당신과 엄만 좋은 모녀로 돌아가고 우린 깨끗이 작별하는 거지.
싫어. 난 그 등불을 볼 거야.
좀! 내가 어떻게 해야 주머니를 줄 건데?
덜 맞았나 봐.